안녕하세요. 제이딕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스택스 어, 차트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스택스는 지금 음, 그냥 조정 중이네요. 지금 이게 월봉인데 어, 스택스는 보면 이렇게 어, 여기서 이렇게 A, B, C 이렇게 내려왔네요. 그래서 스택스는 여기가 A, B, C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이때 음봉 세 개로 A, B, C 내려왔고 그 다음에 여기도 음봉 세 개로 내려왔어요. 그럼 이제 스택스는 월봉상 중요한 데는 이제 어디냐면 요 전일에 이 월봉, 음봉을 어, 반 이상, 여기 제가 또 오십 퍼센트 선 얘기하죠. 반 이상 이제 올라와야 어, 얘는 이제 어, 괜찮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보면 음, 요때의 저점, 지금 스택스는 어, 요때의 저점을 한번 깨고 내려왔는데 다시 말아 올려서 요때 저점을 이렇게 지지를 하면 얘는 이번 달에 한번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스택스는 지금 월봉상 일단 여기 하락을 하다가 여기 이제 도지가 떴기 때문에 도지형이 뜨면서 얘가 지금 말아 올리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스택스의 지금 중요한 지점은 어디냐면 여기 요 지점, 요 지점이 천육백육십 원, 천육백육십 원을 어, 돌파하면 어, 얘는 이제 상승세로 어, 전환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보여요. 왜냐하면 지금 월봉상 한번 얘가 어, 이천 원까지 한번 치고 올라갔다가 내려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스택스는 지금 요 상태로 가면 얘는 어, 이번 달에는 한번 갈 것 같은 생각도 드네요. 한번 주봉 한번 보겠습니다. 스택스 주봉인데, 음, 스택스는 음, 괜찮네요. 스택스는 지금 요렇게, 아, 요렇게, 아이고, 요렇게 내려왔거든요. 이렇게 A, B, C. 요게 조금 되게 좀 근본 없는 요런 피뢰침이 나왔는데, 아무튼 요렇게, 음, 얘는 지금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가 나왔기 때문에, 에이비씨가 이렇게 나왔기 때문에, 어, 얘는, 어, 한번 요, 요 자리, 지금 요 자리가 지금 지지가 되고 있거든요. 음, 요때 한번 찍고, 요때 한번 바닥을 찍고, 여기 한번 더 찍고, 쌍바닥을 찍고, 그리고 내려오면서 여기서 이렇게, 아이고, 여기서 요렇게 한번 또 이렇게 동그랗게 이렇게 한번 또, 어, 지지를 했죠. 이렇게 내려와서. 그래서 지금 얘가 양봉으로 한번 떴는데, 스택스에 지금 보니까 얘는, 음, 네, 스택스는 천육백사십오 원, 천육백사십오 원을 돌파하면 이때 매수 타점이에요. 천육백사십오 원이, 어, 매수 타점이 될 것 같아요. 얘 한번 그 일봉도 한번 보겠습니다. 얘 일봉이 지금, 음, 일봉상 보면 이제 얘 일봉이 어떻게 됐나 한번 보-, 볼게요. 일봉을 보면 이제 이게 파동으로 한번 카운팅을 해보면, 예, 파동 카운팅이 나오네요. 얘도 이렇게 지금 보면 스택스는 어떻게 왔냐면 이렇게 일, 이, 여기 삼, 사, 오 이렇게 왔어요. 그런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쌍바닥을 찍고 한번 이렇게 했죠. 그래서 아, 제가 이거를 미리 봤으면 여기 매수 타점을 말씀드렸을 것 같은데, 스택스는 원래 일 차 매수 타점은 어디였냐면, 음, 천오백칠십오 원, 천오백칠십오 원을 얘는 천오백칠십오 원을 돌파할 때 이 일 차 매수 타점이었어요. 일 차 매수 타점이었고, 얘는, 어, 이 차 매수 타점은, 음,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 차, 얘가 이 차 매수 타점은, 음, 좀 확대해서 볼게요. 음, 예. 얘는 이 차 매수 타점이, 예, 아까 주봉에서 얘기했듯이 천육백사십오 원을 돌파, 얘를 돌파, 돌파 지지하면 얘는 먹을 자리가 나올 것 같아요. 얘는 적어도 그렇게 되면 여기 이천 원까지는 갈 것 같아요. 그래서 스택스는 너무 크, 여기도 마찬가지로 얘도 이백사십일 선 아래 있죠. 그리고 이렇게, 음, 이것도 한번 볼까요? 얘도 지금 보면, 음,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음, 예. 얘는, 음, 스택스는 뭐 차트가 너무 깔끔하네요. 그리고 요런 차트를 좀 제가 좋아하는데, 얘는, 어, 요 천육백사십오 원을 이렇게 돌파하면, 요 자리를 이렇게, 요 자리를 이렇게 돌파하면 얘는 매수 타점이에요. 예. 요거는 그러면 여기 이천 원까지 가면, 이천 원까지 가면 얼마냐? 이게 대략, 예, 대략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얘는, 어, 물려 계신 분들, 혹시 여기에 물려 있거나 이런 분들은 그냥 들고 계세요. 얘는 다시 한번 가는 차트예요. 얘는 반드시 갈 것 같으니까 이 스택스는 한번 들고 계셨다가 천육백사십오 원을 돌파 지지하는 걸 보고 돌파 지지, 돌파 지지는 제가 어떻게 봐야 된다 그랬죠? 일단 십오 분봉, 십오 분봉에서 살펴봐야 돼요. 십오 분봉에서 음봉이 뜨지 않고 지지를 하는 걸 보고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천육백사십 원 위에서 종마감을 했을 때 그때 이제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천육백사십오 원이 매수 타점이니까, 어, 뭐 이거 이렇게 주의 깊게 관심 있게 쪼아보고 있다가 한번, 어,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스택스는 뭐 차트가 너무 깔끔하고 괜찮으니까 혹시라도 이게 여기 물려 있거나 그러신 분들은 그냥 홀딩하고 계시고, 지금 얘를 쪼아보고 계신 분들은 요, 요 매수 타점을 보고 들어가면 얘는 수익이 날 것 같습니다. 예, 스택스는 요 정도로 마치겠습니다.